안녕하세요. 셀퍼럴 덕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기에서 트레이더들이 환급 받아간 수수료만 벌써 782억이 넘어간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선물 거래를 즐겨하는 트레이더분들에게 무조건 도움이 되는 영상이니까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플랫폼은 바로 선물거래 수수료를 페이백해주는 테더맥스인데요. 솔직히 선물거래로 돈을 벌든지 잃든지 수수료는 무조건 내야 되잖아요. 저도 물론 매매로 돈을 벌긴 했지만 수수료 때문에 거의 남는 게 없으면 허탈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테더맥스 쓰면서 수수료를 수익으로 가져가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빙엑스는 테더맥스 계정을 쓰게 되면 지정가 0.02%, 시장가 0.05%에 60% 페이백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테더맥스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구조 때문입니다. 테더맥스는 다른 추천인들과 다른 점이 자기가 받을 수익을 전부 다 가져가지 않고 트레이더분들에게 나눠준다는 점이에요. 보통은 추천인이 사람들을 거래소로 안내하면 중개 수수료처럼 내가 낸 수수료에서 몇 프로를 얘네가 먹거든요. 그런데 테더맥스는 딱 거래소 중개까지만 해주고 최소한의 운영비만 남긴 채 중개 수수료를 우리한테 다 돌려주는 거예요. 현재까지 테더맥스에서 한 달 평균 사용자들이 페이백 받아가는 금액이 354.6 USDT라고 하는데요. 상위 5% 거래량의 사용자들은 한 달 평균 3,500 USDT를 페이백 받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페이백 받기 위해서는 테더맥스를 통해 페이백 계정을 개설하고 환급 신청만 하면 됩니다. 테더맥스 메인 화면 상단을 보시면 제휴 거래소가 있을 거예요. 그걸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에서 빙엑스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빙엑스 혜택을 정리한 상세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페이백을 고려한 수수료는 지정가 0.008%, 시장가 0.02%입니다. 지불한 수수료의 60%나 페이백 해드리니까요. 다른 데 기웃거리지 마시고 여기 써보시기를 정말 추천합니다. 진짜 최고예요. 자, 그럼 이제 빙엑스 로고 아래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계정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나는 이미 빙엑스 계정이 있다 하시는 분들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빙엑스는 기존 계정에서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으로 KYC 인증만 했다면 신규 계정에서는 여권으로 KYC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니까요. 혹시라도 막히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버튼 참고해서 가이드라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페이백 받는 방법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빙엑스 거래소 선택해 주시고 입력창에 방금 가입하신 계정 UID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뜰 텐데요. 여기에서 페이백 신청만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적으면 몇십, 많으면 몇백, 몇천까지도 다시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테더맥스 회원이신 분들은 50 USDT부터 페이백 신청하실 수 있고요. 테더맥스 비회원이신 분들은 100 USDT부터 페이백 신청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페이백 테스트 소개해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내가 얼마나 수수료 페이백 받을 수 있는지 미리 체크할 수 있는 테스트를 할 수도 있습니다. 거래소, 시드, 레버리지, 매매 빈도 같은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면 1분도 안 돼서 AI가 나와 비슷한 성향의 사용자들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결과를 알려주니까요. 저도 월평균 300만원 정도 돌려받을 수 있다고 나오더라고요. 생각보다 정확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테스트 꼭 활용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테더맥스를 통해서 빙엑스 거래소 수수료 60% 페이백 받고 선물 거래하는 방법 알려드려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상 셀퍼럴 덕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